야, 얘네들은 여자친구 있냐? 나한테 얘기가 없다 그러는데 여자친구 있어?
그러니까 사실 뭐 그 제가 입 열면 다 죽는 거죠, 뭐 여기 다.
형이 제일 먼저 죽어요.
형이 제일.
어? 뭐?
너는 여기 형은 형은 여기 좀 빠져야 돼요. 도망가야 돼요 지금 배 타고 다시. 종규 형 어디서부터 말해?
종규 형은 나중에 종규 형은 종규 형은 나중에 섬에 살아야 돼. 하도 아는 사이 많아가지고 올라가면.
아니 아까 오는데 또 인사하던데. 어, 너 왜 여기 있냐?
네, 알았어, 알았어, 오케이. 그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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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오케이. 인정, 인정.
어, 너
인정.
저 섬에도 또 있을 거야.
왜 이렇게 요즘 왜 이렇게 좀 앤스를 많이 줘요?
왜 진짜로?
크리스찬 크리스찬?
야, 나 질문 있다.
크리스찬 크리스찬?
가끔 싸워?
아, 어제 싸웠어요.
어제 싸웠어요.
아까도 아까도 싸웠잖아요.
탔잖아. 이거 불이 너무 세다 했잖아 내가. 네가 해! 내가 지금 세팅 다 했잖아.
그럼 네 뜻대로 네 혼자 여행 가.
아, 진 진짜.
아, 진짜로 싸우진 않죠.
아, 치고받고는 안 싸워요.
절대로 그렇게 안 싸우죠.
어렸을 때부터?
네.
그래?
형 형제가 어떻게?
나 외아들이야.
아 왜
아 진짜요?
그 느낌 몰라.
아 진짜요?
너는 바깥에 나가서 많이 싸우잖아.
뭐 옛날이죠.
농구장에서 많이 싸워요.
조금은 전태풍 선수가 흥분한 모습이었어요. 있었던 전태풍이 이제 일어섰습니다. 아, 다소 흥분했군요.
하승진 선수가 너무 입을 막고 있어서 숨을 못 쉴 것 같으네요.
갑자기 왜 그래?
농구장에서 많이 싸웠지.
아, 대답도 못해.